안녕하십니까. 심장이 콩닥콩닥 구독자 여러분. 아침 저녁 날씨가 굉장히 쌀쌀한데 감기에 걸리진 않으셨는지 모르겠네요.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시대에 살고 계시냐 하면 20, 30대 분들은 150살까지 살 수 있는 시대에 살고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아마 120살까지는 살 수 있을 것 같아 자신 있어요. 우리나라 특유의 가을 환절기 날씨는 굉장히 독특하죠. 아침 저녁에는 기온이 14도로 떨어지고 낮 기온이 25도나 돼요. 쌀쌀한 날씨가 되면 면역이 떨어지겠죠. 우리 심장에도 어떤 영향이 있는지, 어떤 거를 잘 주의해야지 우리가 150살까지 심혈관을 잘 관리해서 건강을 유지할 수 있을지 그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침에 14도나 되는 차가운 쌀쌀한 바람에 우리가 노출이 되게 되면 우선 상기도의 면역이 떨어질 거예요. 그러면 감기나 기관지염, 폐렴도 걸릴 수가 있는데, 감기 걸리면 우리가 어떤 증상이 일어나? 목이 아프고 열이 나고 두통도 생기고 기침을 하게 되잖아. 근데 그럴 때는 심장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자, 심장은 이렇게 생겼어요. 그림이고 단면도야. 자, 우리의 심장은 하나로 되어 있지만 가운데 칸막이가 있어서 왼쪽 심장과 오른쪽 심장으로 나누고 각각의 하는 일이 달라요. 왼쪽 심장은 우리 몸의 전신의 혈액을 순환을 시키는 거야. 오른쪽 심장은 우리 폐로만 순환을 시켜. 기침을 할 때 우리가 어떻게 돼요? 막 얼굴이 또 시빨개지고 막 배도 아프고 그럴 수도 있지. 그게 왜냐면 압력이 행사가 되는 거야. 콜록콜록 기침을 하면서 압력이 행사가 될 때 우리의 오른쪽 심장도 그 압력을 행사를 받아요. 오른쪽 심장이 약간 늘어나게 돼. 그리고 그게 반복이 되면 이 판막이 자기의 역할인 열렸다가 닫힐 때 꽉 안 닫히고 약간 허슬렁하게 되고 얘가 판막 폐쇄 부전으로 진행을 할 수도 있고, 그렇게 되면 오른쪽 심장에 전기선이 흐트러져서 부정맥, 심장 부정맥도 생길 수가 있고, 이런 일이 반복이 된다면 오른쪽 심장이 자기 기능을 못하는 심부전으로 빠질 수도 있어요. 요 심장의 세포가 전기를 만들어. 우심방, 좌심방 이쪽으로 전기가 흩어져. 쫙 흩어졌다가 중간에 정거장에 모여. 그 전기들이 다 정거장에 모였다. 여기 노란 선, 이 전기선을 따라서 심실에 전기를 전달을 해줘요. 그러면 심실이 전기 자극을 쫙 받아서 드디어 그 자극으로 한번 뛰는 게 정상적인 맥 한 번이야. 근데 그 맥이 1분에 60번 뛰잖아. 그쵸? 부정맥은 어떻게 생기느냐? 정상적인 루트를 거치지 않고 이 심실이나 심방에서 스파이크가 일어나는 게 바로 부정맥이에요. 이렇게 쫙 내려오던 전기선이 약간 흐트러져서 엉키게 되면 거기서 누전이 생기는 거야. 그래서 부정맥이 생길 수도 있죠. 그러면 우리가 150살이나 120살까지 살 수 있겠어? 살 수 없겠지. 그래서 이게 감기가 하찮은 것 같아도 잘 관리하고, 첫째, 감기가 잘 안 걸리도록 주의를 해야 되겠고, 두 번째는 기침을 많이 하게 되면 내과 의사한테 가서 기관지를 잘 관리를 해서 빨리 기침을 하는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도록, 오래 지속되지 않도록 주의해야겠죠?